네, 오늘은 우리가 함에 대한 이야기를 좀 살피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아, 기독교 역사를 보면 음, 물론 기독교의 역사뿐만 아니라 아, 뭐 인류의 역사이기도 한데 아, 그 불행한 어떤 역사 중에 성경을 잘못 이해하고 또 성경을 오용함으로 말미암아 빚어진 그런 불행한 역사 이야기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깊이 반성하고 회개할 부분이기도 한데, 사실 교회 역사에는 이렇게 성경을 오용해서 복음의 순수성을 훼손시키고 그리고 얼룩진 역사를 만들어 놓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거 미국에 정착했던 정착민들이 미국에 정착하면서 이미 그 아메리카 땅에 원주민으로 있던 인디언들을 무자비하게 학살을 했어요. 통계를 보면 한 육천만 명 정도를 그렇게 학살을 하고 그들에게서 땅을 빼앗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스페인 같은 제국은 남미의 사람들 이천삼백만 명 정도를 살해하고 그 땅을 또한 빼앗기도 했죠. 근데 이렇게 원주민들을 살해하고 그들의 땅을 빼앗으면서 이들이 하나같이 주장하는 것들이 바로 뭐냐면 자신들의 이러한 어떤 범죄 행위들을 정당화하려고 성경을 끌어들여서 성경을 오용하는 일들이 제법 많이 있었습니다. 자기들의 침략 행위를 개척과 발전이라고 하는 미명과 기독교 선교라고 하는 명목으로 합리화하면서 약 한 삼백오십 년 동안 유럽의 네 배가 넘는 광대한 땅과 그 자원을 빼앗고 한 일억 한 이천만 명 정도의 원주민들을 무차별 학살하라고 그 북미와 중남미를 무력으로 정복했던 이 뼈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원주민들뿐만 아니라 아프리카에서 또한 노예로 끌려온 흑인들 또한 아주 무자비한 차별의 대상이 되어서 수많은 생명이 희생되었습니다. 당시 아프리카에서 <clears throat> 노예선을 타고 어, 그 배에 그 실려진 그 흑인 노예들이요, 대략 한 오백만에서 육백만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들이 배에 실려질 때는 한 오백 내지 육백만 명이었는데 미국에 도착한 노예는 백오십만 명 정도였다고 해요. 이송 중에 사백만 명 정도 이상이 죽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냐면 이들을 배에 실을 때, 지금 여기 화면에 보는 이 그림이 그런 그림인데, 마치 물건을 이렇게 쌓아놓듯이 배에다가 아주 촘촘히 사람들을 실어서 데려오게 된 거예요. 사람이라고 보질 않았던 거예요. 미국 내 노예 제도를 둘러싸고 논쟁이 일어났을 때 노예제 찬성론자들은요, 창세기의 함의 저주 사건을 들먹이면서 흑인이 함의 후손이고 이런 흑인들을 이렇게 노예로 부려먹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아울러 그들은 노예제가, 노예제가 이런 미개한 흑인을 아주 우수한 기독교 문명인으로 개량하려고 하는 교육 제도이고, 그런 의미에서 이러한 노예제라고 하는 이 사회 시스템은 반드시 필요하다. 흑인들은 영혼 자체가 없는, 그래서 천국에 갈 수 없는 짐승과 같은 존재들인데 이들을 부려먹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이십 세기의 소설가였던 알렉스 헤일리는요, 어, 그의 조상 쿤타 킨테에서부터 자기 자신에 이르기까지 칠 세대에 걸친 노예 가족사 이야기를 그는 소설 뿌리라고 하는 소설을 통해 어, 세상에 알리게 되었는데, 어, 제가 청년 때인가요? 그때 이것을 하나의 그 드라마, 시리즈 드라마로 만들어서 방송을 했는데 아주 관심 있게 보던 기억이 납니다. 이 알렉스 헤일리는요, 어, 그의 책 뿌리에다가 이러한 그 표현을 해놨습니다. 신주인은 검은 노예에게서 아들이 태어나면 성경책 앞머리에 이렇게 적었다. 주님의 은총으로 오늘 튼튼한 노예가 태어났습니다. 감사 기도를 드리나이다. 마치 이 흑인 노예에게서 아이 하나가 태어나는 것을 집안에 또 가축 하나가 생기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것이죠.
창세기에 나오는 노아의 아들 함에 대한 저주 사건을 잘못 해석한 결과 역사 속에서 수많은 아프리카 흑인들이 노예로 끌려와서 인권이 짓밟히고 목숨까지 잃는 그러한 고통을 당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잘못 왜곡된 이 함의 저주 사건의 전말은요, 사실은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일 년 열흘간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 안에 있었습니다. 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다 물에 잠겼죠. 일 년 열흘이 지나고 난 다음에 노아와 그의 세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은 땅이 마르게 되자 밖으로 나오게 되죠. 그리고 농사를 짓습니다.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하루는 노아가 포도를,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천막 안에서 벌거벗어 눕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들 함이 먼저 아버지의 벗은 몸을 보고 밖으로 나가서는 그 사실을 형제인 셈과 야벳에게 말을 했던 거예요. 이때 아버지를 존중하는 태도가 아니라 무시하는 태도로 아버지의 허물을 형들에게 폭로하는 그러한 어떤 태도로 형들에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셈과 야벳은 이런 함의 말에 동조하기보다는 <clears throat> 옷을 가져다가 어깨에 메고 아버지의 허물을 보지 않으려고 뒷걸음쳐, 뒷걸음질을 쳐서 들어가 가지고 아버지의 몸을 덮어주고는 계속 얼굴을 돌린 채 아버지의 그 허물을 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노아는 술이 깬 후에 아들 함이 아버지인 자신에게 무례한 행동을 한 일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함에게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자기 형제들에게 가장 천한 종이 되리라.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기를 바라며 하나님이 야벳을 번창하게 하셔서 셈의 축복을 함께 누리게 하시고 가나안은 야벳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게 일명 함의 저주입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뭐냐면 함을 가리켜서 뭐라고 성경이 얘기하냐면 가나안의 아버지라고 하는 이 표현을 강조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나안의 아버지라는 것은 가나안의 조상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부터 창세기 십일 장까지의 이야기는 원 역사의 이야기로 여러 가지 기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후대에 가나안 땅의 원주민이었던 가나안 족속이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배를 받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종이 되게 됩니다. 왜 그랬느냐? 그 기원을 바로 이 함 이야기를 통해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자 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에덴을 상실했던 것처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은 아버지의 허물을 가십거리로 폭로하며 그것을 가지고 볼거리로 삼고 조롱함으로써 가나안 땅을 상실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에덴의 상실과 가나안 땅의 상실은 그 맥락이 맞닿아 있습니다. 곧 하나님 나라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선악을 알려고 자기가 신처럼 되어가지고 어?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난하면 우리네 삶은 천국은 사라지고 지옥이 돼요. 하나님 나라는 없고 인간의 그 거친 욕망만을 추구하는 그런 인간의 나라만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허물을 덮어주고 가려주고 용서해주는 사랑은 없고 그것을 폭로하고 조롱하고 헐뜯기만 하면 지옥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요, 천국의 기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의 후손인 가나안 족속을 그 가나안 땅에서 쫓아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그 가나안 땅으로 불러들인 것은 그렇게 그 땅을 지옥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 사람들을 다 내어 쫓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라고 그 사명을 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으로 불러들이신 것입니다. 인간의 거친 욕망만이 꿈틀대는, 그래서 인간의 존엄성도 가치도 생명도 그 생명에 대한 소중함도 찾기 어려운 그 불의한 가나안 땅에 하나님 나라에서 누리는 참된 샬롬, 그 평화를 이루시고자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을 내쫓으신 거예요. 이런 역사적 사건의 기원을 바로 오늘 함의 이야기를 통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성경의 본뜻을 벗어나서 함의 저주 사건을 아프리카 흑인들과 연계하여 그들이 저주받아 노예가 된 것을 필연된 것이 이렇게 필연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사실은 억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요, 과거 이 노예제 창선, 창성론자들은 이들이 실제로 소중하게 여긴 것은 바로 성경의 말씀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의 기반이 되는 그런 노예들을 보다 효과적이고 또 경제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인종차별 정책을 도입했고, 이런 정당성을 찾기 위해서 성경의 권위에 기대어서 성경을 오용했던 거예요. 함의 저주 사건을 흑인을 차별해야 하는 도구로 삼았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이 목적이 아니라 성경 말씀이 수단과 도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여러분 이런 편견과 차별의 수단으로 성경이 오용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바른 분별력을 갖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잘 살펴야 될 줄 믿습니다. 오히려 성경은요, 편견과 차별을 허무는 것에 그 근거를 두는 말씀을 우리는 수없이 많이 발견하게 돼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성경은 차별과 편견을 허무는 또한 유일한 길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신 그 십자가가 바로 그러한 편견과 차별을 허무는 상징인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바울은 이렇게 외치고 있죠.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켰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참된 평화, 하나님 나라가 성취되었음을 강력히 선포했던 것입니다. 십자가는 오늘도 이 시대의 모든 편견과 차별을 거두어내고 화해와 평화를, 평화로 나아가는 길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편견과 차별은 너와 나의 다름을 이용하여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지만 십자가는 그 갈등과 분열의 담장을 거두어내고 진정한 평화를 있게 하는 힘, 그것이 바로 십자가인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무엇보다 오직 십자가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모든 것을 또한 봐야 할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땅의 남북의 문제, 진보와 보수의 이념적인 문제, 종교 간의 갈등 문제, 서로 용납할 수 없는 어떤 가치관의 문제, 그 모든 것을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바라봐야 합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이 렌즈를 통해서 세상을 보지 않고 편견과 차별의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고 그런 왜곡된 시선으로 성경까지 오용하는 그런 죄악을 이제는 다시는 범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는 교회 역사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가르침입니다. 함을 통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어서 우리의 삶을 천국으로, 천국으로 만들어 나가라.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가 당대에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하더라도 노아도 실수했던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홍수의 그 깊은 물에서 인류를 구원한 노아였지만 사실은 포도주의 그 얕은 물에서 얕은 물에 자신이 빠지고 마는 그런 나약한 존재가 노아예요. 이 노아가 오늘 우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양면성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의롭고 거룩한 존재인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이면은 얼마나 우리가 연약하고 나약하고 허물이 많은 존재입니까? 아들 앞에서 자신의 수치를 드러냈던 부족한 아버지 노아였습니다. 문제는 함의 태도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이 절에 이 함의 행동을 성경은 제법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짧은 한 절의 말씀이지만 오늘 이 함이 어떤 행동을 취했다라고 하는 것을 자세하게 언급해주고 있어요. 먼저 여기 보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이 본 게 아니라 흥미거리로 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을 갖고 그 수치를 덮어주기는커녕 그냥 아버지를 그대로 방치해 놓은 채 밖으로 나가가지고 아버지를 조롱거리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런 식으로 두 형제에게 아버지의 그 수치를 폭로해버린 거예요. 참 다행스러운 것은 다른 두 형제는요, 여기에 맞장구를 치면서 함께 놀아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함은 허물을 비웃다가 저주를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뭡니까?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는 것이 사랑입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허물을 덮어주는 그 사랑, 거기서 우리는 천국을 발견하게 되고 천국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참 이게 여러분 어려워요. 자, 허물을 덮어주기보다는 들춰내려고 하는 것이 아, 우리 인간의 아주 못된 속성이에요. 이런 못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요. 이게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본성이에요. 우리 프랑스의 앤소니 드멜로라고 하는 신부님이 쓴 책에 이러한 재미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옛날에 은별이라고 하는 이름의 여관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이 여관집 주인이요, 시설을 아주 리모델링을 하고 서비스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리고 가격을 또 가격을 좀 이렇게 좀 내리고 손님을 이렇게 맞이하기 위해서 열심을 냈다고 합니다. 장사가 잘 되겠지. 그런데 여전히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마침내 자포자기한 상태에서 이 가게를 이제는 그만둘까 하다가 마지막으로 아, 내가 현자를 하나 찾아가서 지혜로운 스승을 찾아가서 내가 좀 조언을 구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한 아주 지혜로운 스승을 찾아갔습니다. 이 여관 주인의 모든 사정을 다 듣고 있었던 이 현자는 얘기합니다. 해법은 간단합니다. 여관 이름을 바꾸세요. 은별이라고 하는 이 여관 이름을 다섯 종, Five Bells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꾸세요.
주인이 얘기합니다. 아니, 이 은별은요, 이게 보통 이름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 대대로 어, 내려온 이름입니다. 어떻게 이 이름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한번 바꿔보세요. 그리고 여관 이름을 Five Bells, 다섯 종이라고 해놓고 그 여관 앞에다가 종을 여섯 개를 달아놓아 보세요. 아니, 그런다고 손님이 옵니까? 한번 해봐요. 아, 이 여관 주인이요, 반신반의하면서 시키는 대로 해봤습니다. 아, 그랬더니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어요. 그것을 지나가던 여행자들이 하나둘씩 들어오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만 발견했다는 듯이 들어와서 얘기합니다. 아니, Five Bells가 아니잖아요. 앞에 종이 여섯 개 달려있는데 왜 이름이 다섯 종입니까? 아, 이렇게 지적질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들어왔어요. 그 들어온 사람들을 이 여관 주인이 그 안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아주 서비스를 융숭하게 베풀고 아주 친절하게 또 반응을 보이고 막 그랬더니 들어왔던 사람들이 거기서 머물고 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집이 대박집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프랑스의 앤소니 드멜로라고 하는 이 신부님이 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 말미에 이런 말을 덧붙여 놨어요. 재밌는 말인데 이런 말입니다. 다른 사람의 실수를 지적하는 것보다 즐거운 일도 드물 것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예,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흉보고 남의 실수를 지적하고 험담하는 것을 오락거리로 삼고 즐기는 것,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이것보다 즐거운 일이 어디 있겠는가? 우리 인간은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는 존재예요. 그 못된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허물을 이렇게 덮어준다는 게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함의 저주 사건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야, 새겨야 합니다. 그 허물을 들춰내는 것 당장 즐거울지 몰라도 그 순간부터 우리의 영혼은 병들게 되어 있고 우리네 삶의 자리에 천국의 기쁨은 사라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는 우리의 삶을 점점 지옥으로 만들어 나가, 만들어 나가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그리고 삼십일 절에 우리 기독교인의 삶의 윤리를 이렇게 강력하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허물 들춰내기가 덕을 세우는 일이 아니라면 빨리 그만둬야 합니다. 허물 폭로하기가 당하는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일이 아니라면 속히 멈춰야 하는 거예요. 허물 험담하기가, 험담하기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라면 맞장구 치는 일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오늘 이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어떤 정신과 영성을 갖고 살아야 하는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우리 가정이 천국의 기쁨이 넘치는 가정, 이 되는 길은 다른 것 없습니다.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또 이 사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사는 삶의 자리가 천, 천국의 기쁨이 넘치는 곳이 되려면 여러분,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는 것밖에 없어요. 이 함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낡고 냄새나는 두꺼운 외투를 벗게 하는 것은 찬바람이 아니라 따뜻한 바람이죠. 허물을 지적하는 비수가 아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따뜻한 미소입니다. 사랑만이 답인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크신 사랑과 은혜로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가슴에 품고 이 시대에 함의 유혹을 떨쳐버리시고 가족을 그리고 이웃을 그리고 성도들을 여러분 그들의 그 연약함을 사랑으로 그 허물을 덮어주는 삶을 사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천국의 기쁨을 맛보며 살아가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 거룩한 백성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